진리하고 맞닥뜨려 진리로 가는 디딤돌은 되는데 직결되지 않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거 얘기하면 조금 쌈박질 날 거예요. 제가 수학계에서 쌈박질 하다가 병신 됐습니다. 여기서 선택한 이 방향성이 이거하고 조금 다를 수도 있다. 이런 의문을 갖기 시작했다. 의문을 가졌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제가 결론을 맺었어요. 그때부터 제가 뭐 본격적으로 뭘 했냐면 이제 케임 가까워서 이걸 다 내려놓고 이걸 다 내려놨습니다. 이거 이걸 내려놓고 어딜 봤냐? 현자들의 길을 잠깐 옆으로 제끼고 성자들의 길을 한번 찾아봤다 그겁니다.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이거하고 이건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큰 차이가. 현자들은 이거를 강조해요. 이성을 강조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성자는 이성을 강조하지 않고요. 다른 방법을 씁니다. 다른 방법. 그러니까 방향이 다르다 그 말입니다. 방향이 달라요. 근데 제가 지금 볼 때는 성자는 직접 이걸 가르쳤습니다. 직접 진리로 가는 길을 가르쳤어요. 근데 현자들은 진리로 가는 그 앞에 디딤돌을 놓은 것에 불과했다 그겁니다. 그럼 디딤돌을 딛는 사람은 디딤돌이 목적은 아니죠. 그게 목적이 되면 큰일 납니다. 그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거기서 중간중간 가다가 죽어요. 그냥 다. 가다가 죽는 겁니다. 열심히는 했죠. 그죠? 그러나 넌 뭐가 틀렸다? 너 방향 틀렸잖아. 미안하다. 옆으로 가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진정한 저기에서는. 근데 나는 참 놀라운 게 성인들은 말이죠. 성인들은 step by step을 밟지 않습니다. 직접 뛰어들어라. 이 말입니다. 직지인심 이런 말도 쓰죠. 직지인심. 바로 뛰어들어라. 삶으로 바로 뛰어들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그것이 좀 감동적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분명히 여기서 이 성자를 택한 것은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걸 내려놓고 일로 시작한 이유는 성자들의 직지인심이 너무도 감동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부는 어떨까요? 이 공부는. 이 공부는 step by step이기 때문에 자기가 꼭대기까지 가기 전까지는 완전한 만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완전히 가야만 되니까 갈 때까지 시간이 무진장 걸려요. 이건. 시간이 무진장 걸린다 이 말입니다. 시간이. 시간이 무진장 걸리고 거기를 가보니까 이거 뭐요? 아니잖아. 간접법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눈 뜨라는 거예요. 빨리. 빨리 눈 떠야 된다. 이겁니다. 그게 뭐냐면 성자의 길이었다 이거죠. 그럼 도대체 이 사람들에서 무슨 차이가 있어서 그렇게 되느냐? 이것을 일목요연하게 쓴 책이 없어요.
제가 그냥 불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왜 불이 나냐? 분명히 의심이 됐어요. 이 방향성에 의심이 됐다 이 말이야. 이 방향성에 의심이 되고 나서 보니까 아, 이거 방향이 틀려 먹었구나. 어디가 틀렸나? 이거 하나, 하나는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만 딱 짚을게요. 하나만. 이쪽에서는 뭘 이용하냐면 말이죠. 제가 그래서 이걸 쓴 겁니다. 비교. 비교를 가지고 원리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교를 가지고 설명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세계 잘 보십시오. 전부 비교하기 시작해. 그렇죠? 비교는 인류를 행복으로 끌까요? 불행으로 끌까요? 불행으로 끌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알아도 됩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저기 하는 게 나도 모르게 비교를 통해서 행복을 찾으려고 들었다 이거죠. 그죠? 비교를 통해서 행복을 찾으려는 자여, 미안하다. 너는 고생 좀 해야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음. 그럼 비교를 하지 않고 어떻게 행복할 수 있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직진식으로 하는데 이 방향이라는 건 묘한 성질을 가져가지고 이 방향 잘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비교에 의해서 자기가 행복을 느낀 것은 잠깐의 행복이지 영원한 행복은 절대로 아니다. 이런 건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경험한 거니까. 비교는 영원히 아니다. 근데 이것을 설명한 데가 없는데 이것을 가만히 뒤져보니까 성인들은 얘기를 해놨어요. 처음부터 경고장을 줬습니다. 인류에게. 너 글로 가지 말아라. 이렇게 경고를 줬는데 성인들의 경고를 무시했다 이겁니다. 무시했어요. 비교 우위로 막 나가. 근데 비교 우위는 말이죠. 결국은 뭐가 되냐면 나중에 이게 나중에 해결점이 뭐다 나오냐면요. 어차피 안 되는 거죠. 어차피 안 되는데 나중에 해결되는 방법은 비교적으로 상대보다 내가 좋아지기를 원하니까 상대하고 경쟁이라는 무한 경쟁의 틀 속으로 그 도그마 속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경쟁 속으로 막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죠? 무한 경쟁 속으로 뛰어들었어. 거기서 이기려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일 등을 해야지 뭐. 그지? 이 등 있으면 안 되잖아. 일 등만 해야 돼 그냥. 요것을 넘어서는데 저는 여기에서 뭘 봤냐면 수학이라는 건 어떻게 나오면 어, 출발점이 있습니다. 그거 하나만 좀 이해하면 이제 학문 전체를 알 수 있는 건데, 학문 전체가 물리를 하든 수학을 하든 화학을 하든 기초과학을 하든 뭘 하든 가장 근본은 뭐냐?
비교로 나왔죠? 그죠? 비교로 봤어요. 비교에서 말하는 모든 논리는 어, 비교 논리지 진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자, 제가 늘 이걸 판단합니다. 이게 긴 겁니까? 짧은 겁니까? 이렇게 긴 겁니까? 짧은 겁니까? 어떤 답이 나와도 다 틀린 거죠. 그죠? 근데 어떤 놈이 이걸 이렇게 해놓고서 이걸 물어. 이거 긴 겁니까? 짧은 겁니까? 그래. 짧어. 이걸 놓고 이걸 보고 이게 긴 겁니까? 비교다. 이게 비교. 본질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원래 가지고 있는 걸 발휘해야 되는데 비교로 나가는데 수학의 출발점을 보니까 수학의 출발점은 어디서부터 출발했다? 비교를 깔고 출발했다 이겁니다. 그죠? 그러면 수학에서 아무리 어마어마한 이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이론은 어떻게 될까요? 비교를 넘어설 수 없겠죠. 그죠? 비교 속에 쌓였죠. 그러면 내가 행복을 추구하는데 비교의 행복을 추구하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비교의 행복은 힘들다. 하나 예를 들게요. 이놈이 비교하는데 A라는 놈하고 B라는 놈 보니까 B라는 놈이 많이 가졌어. 이놈이 작게 가졌어. 달래는 거예요, 이거. 달래요. 이거 나 좀 줘. 왜 줘? 안 주잖아요. 너 안 줄래? 그럼 여기서 이걸, 이걸 뺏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뺏어오려면. 전쟁 무기만 전쟁하면 되잖아, 전쟁. 너 안 줘? 죽을래? 이런 거죠. 폭탄을 다 퍼분다. 뺏어오는 겁니다. 그럼 이놈은 어떻게 해요? 슬픔에 쌓이겠죠. 그죠? 이놈의 슬픔은 이놈 먹고 기분 좋아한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러면 일 등만 살아남으면 이 세상에 다른 들 다 죽여놓고 다 죽었다. 그럼 나 혼자 남았다. 너도 죽어라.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모순을 잉태하고서 학문이 출발했다. 어마어마한 화려한 학문이 출발했다 이겁니다. 전 여기서 나중에 늦게나마 반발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아니다 말이야 이거. 그러면 뭐냐? 공리를 다 때려부신 거예요. 공리. 공리 때려부시고 학문이 없어져 버려. 학문이 없어져. 없어지고 나니까 뭐냐? 아, 성자들이 한 것이 성자들의 가르침이 완전하게 남아있진 않지만 가끔 이렇게 책에도 남아있고 남아있잖아요. 성자들의 얘기를 딱 읽어보니까 너무 가슴이 뛰기 시작해요. 와! 처음부터 이게 아니라는 거야. 어? 처음부터 이게 아니고 완전히 직지에서 들어가는데, 그럼 여기는 뭐냐면 이원론의 세계라고 하면 됩니다. 이거 이원론의 세계다. 이원론.
이원론의 세계. 그럼 이건 뭐, 뭐가 될까요?
B.
불이, 비이원론, 비이원, 불이 일원론이다 이 말이다. 불이 일원론. 여기다 이건 불이 일원론. 그러니까 이원론을 갖다가 초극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불이 일원론으로 들어가자. 이런 얘기가 돼버립니다. 여기 비교가 없어져요. 그럼 여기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인데, 아, 나는 너고, 나는 나고 너는 너다. 이게 왜냐면 나를 주장하면 바로 뭐가 생깁니까? 나를 주장하면 너가 생기게 되잖아요. 이 세계가 쫙 펼쳐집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보니까 나를 막 주장하다 보니까 나는 뭐에 의해서 주장된 거죠? 너에 의해서 주장된 거죠. 그죠? 나는 나가 아니라 너에 의해서 주장된 나였었단 말이야. 그러면 너 나를, 나를 주장하면 할수록 뭐가 생길까요? 너가 생긴단 말이야. 이게 이 세계다 이 말이야. 이 세계. 현자들 여길 능률적으로 잘 살려고 대든 것이 이쪽 세계였다 이거야. 근데 이것을 여태까지 전수하고 나왔는데 요즘에 보니까 불이 일원론, 불이, 불이 세계가 돼요. 불이 일원론이 되더라. 일원론. 음. 이제 이쪽으로 가보는 겁니다. 이쪽으로 하면 완전히 삶이 변해야 변화돼요. 이쪽에서는 어떻게 하냐? Step by step. 자꾸 싸우려 해. 공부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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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려서 꼭대기까지 가야 됩니다. 근데 이쪽은 뭐냐? 처음부터 쌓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예요? 인간의 의지력의 투쟁장이 돼버려요. 추구하자, 추구. 획득하자, 추구하자, 훔쳐가자. 이런 식으로 막 나오는데 이건. 이쪽은 나누자, 나누자, 나누자 이렇게 나옵니다. 왜? 내가 없으니까. 나라고 할, 나를 주장하지 않아. 그럼 너도 없어져. 그럼 진짜 이게 될까? 이거에 익숙한 사람들이 이게 될까 안 될까? 잘 안 되죠. 자, 그런데 이 불이 일원론의 세계를 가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예수님은 여기를 어떻게 얘기했느냐? 부처님은 어떻게 얘기했냐? 이걸 보는 겁니다. 어, 직지보다 먼저 빨리 들어가기는 예수님이 빨리 들어갔어요. 예수님. 너의 모든 의견. 이걸 비교하는 의미 뭐죠? 마음의 비교죠. 이제 마음으로 쑥 들어오는 겁니다. 내 마음을 가지고 아 이렇게 비교하잖아요. 그죠? 너의 마음을 내려놓고 너의 마음을 내려놓고 요거 너의 마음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요즘에? 에고라 그러죠. 에고. 에고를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 모든 너의 죄는 내가 지겠다. 나를 따르라. 이건 뭘 뜻합니까?
직진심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직진하자. 이런 말입니다. 근데 딴 사람이 이게 얼른 되면 좋은데 잘 안 될 수도 있죠. 그죠? 믿음이라는 건 무서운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때 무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믿음만 강하게 가지면 우선 되든 안 되든 에너지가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에너지가 붙어버립니다. 믿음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별거 아닌데도 믿잖아요. 사실하고 관계없어요. 이게 내가 믿잖아요. 에너지 붙었어요 벌써. 이, 예수님이 이걸 이용한 겁니다. 이거. 잔소리 마라. 나를 따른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럼 이 예수님은 아까 머리, 가슴, 배에서 어디에다 호소를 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가슴에다 호소를 하기 시작해요. 가슴이 떨린 자야. 너는 나하고 같이 가자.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부처님은 그 시대 가면 그런가 봐요. 부처님 당시에 볼 때 그 주변 사람들은 상당히 똑똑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부처님하고 맞대미 할 만한 비슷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뭘, 뭘 얘기하냐면 이거를 통해서, 이걸 통해서 일로 가자. 이게 부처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혜하나라고 그래요. 지혜, 지혜를 동원한 거고, 예수님은 뭘 동원했다? 사랑을 동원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결론은 어떨까요? 예수님의 결론과 부처님의 결론은 결국 어디로 가자는 얘기야?
불이
불이 이론으로 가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지금, 음, 지금 시대가 과학이 발, 발달했죠. 과학 만능 시대가 됐죠. 과학은 이 어디서 어디 어디 같아요?
음.
이걸 쪼개는데 이진법도 있고 십진법도 있고 십이진법도 있고 육십진법도 있습니다. 수학에서는. 그렇죠? 그래, 그중에 제일 간단한 건 무슨 진법이요? 이진법이요. 영, 일. Truth false, truth false를 가지고 쫙 쪼개보면 이 세상에 웬만한 건 다 분석 가능해집니다. 분석 가능. 이게 지금 요즘 시대의 컴퓨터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무슨 세계라고 하죠? 디지털의 세계다. 이 말입니다. 디지털의 세계. 이건 눈으로 보면 금방 보여. 짝짝짝짝 나오는데 이 디지털의 세계를 가지고 나가는 건 전부 쪼개 나가는데 디지털의 세계를 수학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제가 거기다 또 맞췄어요. 디지털의 세계가 완성된 세계는 아니다라고 좀 자식, 네가 컴퓨터 뭐하러? 난 컴퓨터 잘 몰라요. 컴퓨터 못 쓰고 이거 글자를 그냥 쓰잖아요. 난 컴퓨터 만지기 싫어요, 진짜. 이걸 쓰는데 컴퓨터 암만 까불어도 디지털입니다. 디지털이란 말이야. 디지털은 비교의 세계죠.
비교 세계를 거쳐서 일로 가려고 고생하지 말고 나는 성인의 길을 원했다. 그 말입니다. 성인의 길과 나중에 가자. 어쨌든 성자의 길은 불의 일원론의 세계로 가자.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일로. 일로 갔을 때 여기에 행복의 원형이 있는데 제가 예수님과 이렇게 갔을 때 왜 이쪽을 더 강조하는가 하면 이 문에 들어서, 들어 딱 불의 일원론에 일단 들었으면은 달라져요. 여기서 추구하던 일과 여기서 추구하던 일, 이거 보통 우리가 상식 여기 있어요. 여기서 추구하던 일과 이쪽에 추구하는 일은 달라져요. 달라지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딱 하나만 얘기할게요. 이쪽에서는 행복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계획을 세웁니다. 계획을. 계획을 세워, 여기다. 내가 계획 세워. 그럼 여기 이제 결론을 맺어. 그럼 이거, 이거 이루는데 이게 몇 년이면 삼 년이면 삼 년이다. 자, 삼 년 맺죠? 그럼 지금 난 여기 있죠? 난 여기 있죠? 근데 여길 좀 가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동안에 별일이 다 벌어지겠죠? 그럼 이 사람은 마음의 평화가 안정됩니까? 안 됩니까? 되면 좋고 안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불안을 갖고 출발하기 시작하는 출발점이 불안을 갖고 출발해서 성취해 나가는 그 기쁨을 가지고 자꾸 가는 겁니다. 그죠? 이루면, 근데 여기서 이런 걸 내가 해보니까 여기서 하나 이루잖아요. 이러면 잠깐 기쁩니다. 그죠? 행복해요. 행복해. 며칠 가나요? <laughs> 며칠 가. 와, 박사만 받으면 되겠지. 굉장히 동경했습니다. 그죠? 몇 년을 했어. 고생도 많이 했어. 박사 딱 받았어. 그 다음날부터 그 기쁨은 어디로 없어지더라고요. <laughs> 없어져요. 그 다음에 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돈 버는 사람 내가 요새 많이 만나봐요. 왜? 그 사람들 심정이 어떤가. 돈 많이 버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 가만히 얘기 들어보니까 어우, 돈 벌면 근데 얼마나 벌어야 되는데 이러잖아요. 나 지금 천억 벌었다. 보통 사람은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죠? 천억 벌었다. 아, 죽어도 조는 벌어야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꼴값을 떠는 거죠, 그죠? 조를 벌으면 만족될까 안 될까요? 조를 벌 때까지 시간 걸리죠, 그죠? 시간 까먹어야 돼. 우리 생명은 물론 이제 불이 이루다 가면 저기지만 우선 현재 내 삶, 몸, 몸뚱이 갖고 사는 동안에는 시간에 저기 된다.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이 불의 이론으로 처음부터 들어가서 가면은 어떤 식이 되냐. 이거 가서 되고 행복하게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첫, 첫 발을 섰습니다. 어디에 섰죠? 불의 이론에 섰죠. 불의 이론에 서서 갑니다. 이 사람도 가. 가는데 이 결과에 집착합니까? 안 합니까?
불의 이론인데 가기는 어딜 가? 거기가 거기지. 뭐 마음이 벌써 편안하잖아요. 그죠? 그냥 마음이 안정이 됐어 지금. 지금 일어나는 일 자체가, 눈앞에 벌어지는 일 자체가 모든 게 불의 이론에서 춤추기 시작했는 거죠. 이걸 처음부터 기쁨이 있는데 여기에 온 기쁨하고 요 기쁨을 보니까 이거하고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이 사람은 바로 다른 걸 추구합니다. 다른 걸 또 세워 또 꼴값을 떠는 거죠. 여기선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걸 즐겨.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면 아까 에크하르트 톨레 지금 이 순간 과거입니까 아닙니까? 이쪽 세계는 과거가 있고요. 미래가 있고요. 그죠? 현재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만 해도 돼요. 이 불이론은 이, 이 비교 대상은 이쪽에서 이쪽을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쪽. 근데 이 여긴 잘 없어 또. 왜? 여기 있어지지 않아요. 시계추가 이렇게 가는데 중간에 있질 않아요. 그냥 바로 날러 그냥. 병, 병신 꼴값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어디를 놓은 이걸 다 잊어버렸다 이거. 에크하르트 톨레가 이걸 아는 겁니다. 에크하르트 톨레 고민 많이 했어요. 이걸 알았어요. 아, 지금 이 순간에는 지금 이 순간밖에 없구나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과거나 미래라는 게 없고요. 그냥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자, 자, 잘 볼까요? 과거는 뭘까요? 여기서 과거는 뭐예요? 과거도 현재죠. 내가 현재 과거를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그죠? 미래는 뭘까요? 미래가 없어요. 미래가 지금 내가 미래라고 그랬지. 지금 이 순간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이게 영원한 현재죠. 영원한. 이것을 장악해야 됐다. 이, 이 장악이 이건 이제 에크하르트 톨레 이렇게 얘기했지만 불의 이원론의 세계로 가라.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불의 이론의 세계로 간다 그 말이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 여기서 이 왔다 갔다 하다가 이걸 이제 본격적으로 부처님이나 이런 사람은 이게 설명을 합니다. 이걸 지금부터 이부터 조금 설명을 하자고. 이 설명을 하는데 서양 사람과 이걸 갖다 합쳐본 게 지금 요 얘기입니다. 요거. 자, 한번 요거라고요. 에, 이거는 인류가 인류에게 던진 큰 질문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불의 이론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성자의 길을 우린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어, 논리학자의 길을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어, 나는 누구인가? 자, 제일 많이 걸린 게 첫 번째 것입니다. 나의 몸은, 나의 몸은 내가 아니다. 이렇게 합니다. 나의 몸은 내가 아니다. 이거 좀 거부하는 게 있죠. 그렇죠? 나의 몸은 내가, 내가 아니다. 맞아요? 틀려요?
좀 어렵죠? 어렵죠? 근데 이렇게 우리는 접근해 나가있어요. 이것은 수천 년 동안 학자들도 생각하고 성인들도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얘기를 잠깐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의 몸, 그럼 이걸 조금 바꿀게요. 나의 몸만은, 나의 몸만 나는 아니다. 그건 이해되시죠? 그죠? 나의 몸만은, 내, 몸만 나는 아니다. 그럼 나라고 하면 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나의 몸은 내가 아니다는 걸 이걸 갖다 좀 대답하기 어려운데 내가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나라고 할 나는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진리라는 거는. 그렇죠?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길에서는 뭘 해야 되느냐? 내가 누구인가? 라고 질문을 던진 사람은 답은 아직 안 나왔지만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질문을 던졌잖아요. 나는 누구인가라고 던졌죠? 던진 사람하고 나는 엿장사다라고 딱 못 박은 사람하고는 어떤 사람이 똑똑한 겁니까? 나는 엿장사다. 나는 누구인가라고 묻는 사람과 진리는 뭐죠? 어, 진리는 뭐죠? 진정한 내가 누구인가 알면 그게 진리입니다. 그렇죠? 진정한 내가 누구인가 알면 진리가 되는 겁니다. 그게, 그게 진리라는 거야. 근데 이 길을 위해서 예수님이나 성인들이 뭐 별별 얘기도 하고 학자들이 아무리 얘기했어도 결론이 지금 애매하다 그 말입니다. 근데 성인들은 답을 냈다고 봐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우선 이렇게 할게요. 이제 부정의 논리를 쓰는 겁니다. 자꾸 부정의 논리 쓰는 거예요. 나의 몸은 내가 아니다. 왜 아니냐? 나의, 나의 몸이지. 나는 아니잖아. 이렇게. 나의 소유지. 그거 이해됩니까? 아닙니까? 요, 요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의 몸은 나의 몸이지. 나는 아니잖아요. 그거 이해되죠? 왜냐면 주객이 있을 때 내가 이걸 본다 할 때 이게 객이 되고 이게 주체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주체가 객체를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객체가 보는데 몸은 내가 내 몸을 볼 수 있어요. 그죠? 내 몸을 보니까 내 몸은 내가 인식하는 대상이지. 제가 지금 왜 이거 경험으로 더 들어가냐면 이 학문이 몇천 년 내려왔기 때문에요. 이거 얼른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해를 하지 말고 이쪽으로 그냥 뛰어들어가려고 해서 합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내가 달을 한참 쳐다봤어. 쳐다보니까 처음에는 내가 달을 봤는데 나를 잃어버렸어. 너무 그 장관을 볼 때는 왜 자기 잃어버릴 수 있죠? 갑자기 어떤 현상이 나왔는지 아십니까? 달이 나를 보고 있더라고요.
내가 달을 봤는데 이 경험이 달이 나를 보더라고. 그럼 나하고 달은 어느 게 나고 달이 어느 거 이게 헷갈리기 시작해요. 달하고 나는 하나였었던 게. 이런 묘한 체험이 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이, 이 세상에서는 그게 잘 안 되는데 가끔 가다가 높은 곳을 갑자기 봤는데 아, 이런 데 있죠. 그 너무 놀랄 때는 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이때 오는 행복을 부처님은 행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죠. 오늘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어요. 우리가 행복을 찾아서 남을 잡아먹고 전쟁 만들어서 덮쳐서 이기는 게 아니라 그냥 앉은 이 상태에서, 이 앉은 이 상태에서, 아니, 김 교수님, 내 몸이 나 아닙니까, 그죠? 이 생각이 갑자기 변하기 시작합니다. 응? 내 몸만이 나는 아니라고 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어느 날 갑자기 보면 내가 내 몸 바깥에 있습니다. 내 몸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서 나를 본다 이 말이야. 이건 나의 몸이지. 그럼 이걸 보는 나는 누구예요? 내 몸 안에 있다고 단정할 수 없지요. 이거는 성인들이 알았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걸 모릅니다. 에? 논리를 향한 사람은 몰라요. 근데 이 감을 잡은 사람만이 불이의 세계로 들어갈 가능성이 열렸다. 가능성만 열린 겁니다. 그죠? 근데 이 외국인들도 참 똑똑한 것이 가만히 있어. 내 몸만이 나는 아니잖아. 그럼 나는 누구지? 근데 갑자기 내 몸 바깥에 있습니다. 내 몸 바깥에 있어요. 내 몸 바깥에 있을 느낌이 내 몸이 철저히 나라고 생각한 나하고 내 몸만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거 또 꼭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하면 나를 내가 바깥에서 보고 있잖아. 그렇죠? 그걸 슬쩍 번개치듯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번개치듯 딱 느끼는 그 순간 어떨까? 그것을 뭐라냐? 엑스타시라고. 엑스타시. 예. 그 외국 사람들 그 느낌을 가졌던 거야. 예, 엑스타시다 이 말입니다. 어쨌든 이것은 불이일원론의 세계, 진리의 세계로 가는 첩경이 될 것입니다. 몸만이 나는 아니다. 이 정도는 이해되고요. 안 된다면 이론적으로 하는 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몸은 내가 알, 알아야 될 대상이지 나는 아니다. 그 말입니다. 나는 그건 뭔데? 나는 뭐를 알고 있는 그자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몸은 내가 알고 있는 대상이다. 그 말입니다. 이걸 하나를 넘어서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것을 부처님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나갑니다. 더 나가요. 더 나가는데 어떻게 하냐?